시편 이 편. 어찌하여 이 교도들이 분개하고 백성들이 한 가지 헛된 것을 꾀하는가? 땅의 왕들이 나서고 치리자들이 함께 의논하나니 주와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들의 포박들을 산산이 부수고 그들의 줄들을 우리에게서 던져버리자 하는도다. 하늘들에 앉아 계시는 분께서 비웃으시리라. 주께서 그들을 웃음거리로 삼으시리라. 그때 그분께서 자신의 진노 가운데 그들에게 이야기하시고 그분의 심한 불쾌감 가운데 그들을 괴롭게 하시리라. 그럼에도 내가 나의 거룩한 언덕인 시온 위에 나의 왕을 세웠노라. 내가 칙령을 선언하겠도다. 주께서 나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는 나의 아들이라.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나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이방 민족들을 너의 유산으로, 땅의 맨 끝부분들을 너의 소유로 주겠노라. 나는 한 철장으로 그들을 부술지니라. 너는 토기장이의 그릇처럼 그들을 내리쳐서 산산조각 낼지니라. 그러므로 오 너희 왕들아, 이제 지혜로워지라. 너희 땅의 판관들아, 교훈을 받으라. 두려움으로 주를 섬기고 떨림으로 크게 기뻐하라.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라. 이는 그분께서 분노하실까 함이요. 그분의 진노가 조금만 타오를 때도 너희가 그 길에서 망할까 함이라. 그분을 신뢰하는 모든 자들은 복을 받는도다.